셀트리온 헬스케어 평단 12만 1,000원 관점 종가 베팅하셨네요. 거의 종가네. 이게 지금 이제 1번 자리 하락에서 2번 자리 횡보 이어가고 있는데, 이 종목은 이제 단기로 보는 게 좋아요. 단기로. 예, 딱 단기로만 보면은 손절이 짧아요. 사실 이건 볼 거 없이 우리 종가상 10만 8천원, 종가상 10만 8천원만 지지해주면 됩니다. 종가상 10만 8천원만 지지를 해주면은 올라갈 자리가 13만 한 3천원대? 이걸 내가 짧게 잡은 이유가 워낙 커가지고 시총이 워낙 큰 종목이라 이제 이 시총이 몇 조야 이거? 18조? 야, 셀트리온 헬스케어 18조, 씨발. 이제 시총이 18조가 되다 보니까 이제 목표가를 짧게 잡아드렸고, 이런 종목 2번 자리 횡보해서 이탈 나오면 손절, 먹으면 13만 초반, 13만 5천원까지 여기까지 보시는 게 좋아요. 장투로 볼 거면은 지금 진입하기보다는 지금 이제 단기 매매, 단기 스윙 관점으로 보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, 따로 이 종목을 볼 게 없어요. 지금 이제 셀트리온 단기 테마는 코로나 이제 치료제 테마인데, 이게 뭐 실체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거 이제 명분으로 움직이니까 내일 한번 단기 급등 줄 수도 있을 텐데, 내일 바로 안 되면은 이제 한 2주 정도? 2주 정도 보고 2주 정도 안에 손절이 나올지 익절이 나올지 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상입니다. 따로 크게 볼 게 없는 것 같아요.